마이바흐 타고 벤틀리 타는 사람들이 집에 중형차 한 대, 경차 한 대, 오토바이 한 대 있는 사람한테 차가 네 대라고 공격하는 느낌이다라면서 장동혁 대표를 음. 좀 커버 쳐주는 느낌이네요.
그리고 민주당을 네. 비판하는 거 이거는 완벽한 말장난입니다.
그러니까.
음. 차량하고 부동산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이 본질하고는 너무 맞지 않은 겁니다.
음.
자, 차는 필요에 따라서 여러 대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차는 투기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용도에 따라. 음.
음. 하지만 부동산, 이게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의 본질이 뭡니까? 부동산을 사용의 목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투기의 목적으로 쓰는 것을 우리가 문제 삼는 거잖아. 완전한 말장난에 음. 아무런 본질이 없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것을 대한민국 언론은 다 헤드라인에 이거를 띄웠더라고.
저게 무슨
이게 얼마나 무식한 말입니까?
진짜 실거주를 요일별로 하기 위해서 거주하고 있는 건지 <laughs> 아니면 투기 목적인지 요건 이제 확인해야 되는 건데요. 이준석 대표 이야기는 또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구로구에 있는 집이 오토바이 아닙니다.
아, 그건 맞아.
구로구에 있는 집이 오토바이 아닙니다.
아, 그거는 정확해요.
아, 오토바이 아니야.
그렇죠.
예, 구로구에 있으면은 대한민국 전체로 보면은 그것도 외제차 수준 됩니다. 자, 여의도 오피스텔도 평수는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외제차 수준 정도 됩니다.
아, 음, 어,
안양 가도 최소한 중형차 이상 수준 됩니다.
어, 말장난이야.
이게 전부 다 말장난으로서 본질을 흐리고 있는 물타기예요, 이거.
네, 이건 국가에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 사실은 그냥 나는 이런 얘기 우리 다루지도 않고 나도 그러고 싶어요.
네.
근데 이거 언론이 엄청 다룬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저도 저도 여기에 대해서 정색하고 말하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사실은.
아니 저도 그런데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저희가 저기서 다루는 이야기는 오로지 이것 때문이라고. 왜 이런 쓸데없는 제시를 이렇게 크게 뽑아가지고 무슨 의미라도 있는 것처럼 다뤄주냐고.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예. 그리고 아마 그나마 의미를 찾는다면 이준석 다시 저 국힘 돌아가고 싶구나. 그러니까 사들여 주는 거야.
아, 뭐 저도 약간 예,
이 정도 하나 정도? 이거 이것도 별 의미는 없어요.
그리고 이게
예, 저도 그거 의미 없다고 봅니다.
예.
수도권의 부동산을 주요 선거 이슈로 삼으면서 정치적 연대를 모색하겠다라는 이제 이준석의 노림수가 이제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네,
근데 이거 굉장히 앞으로도 이어질 겁니다.
음,
아, 이준석은 지금 들어가야 돼요.
그럴 것 같아요.
지금이 아니면은 들어갈 시점이 없다고 볼 겁니다.
아,
왜냐면요, 지방선거 끝나면은 장동혁 체제는 무너진다라고 이준석은 보- 보고 있어요.
어,
그러면 이게 이제 보수 재편의 기회거든요.
아,
음,
아.
고
이때 자기가 이니셔티브를 잡기 위해서는 장동혁이 쓰러지기 전에 들어가야 된다 라는 이제 강박관념이 있는 겁니다.
아, 네. 근데 대한민국 보수 언론 보잖아요. 장, 그 한동훈하고 이준석 띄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맞아요.
지금
네, 그 뭐 너무 잘하실 거 아닙니까?
네.
보면은 한동훈, 이준석을 너무너무 띄우고 있는 거야. 왜냐? 보수 언론이 봤을 때는 지금 이 체제로는 이거는 답이
오래
답이 안 나와.
없거든.
아.